단 일주일 이 종목이 이십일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누가, 왜, 그리고 오늘 뉴욕 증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팔 일 뉴욕 증시 삼 대 지수 모두 상승. 특히 나스닥은 이틀 연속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그 중심에는 애플과 엔비디아, 그리고 바로 팔란티어가 있었습니다. 팔란티어는 기업과 정부 매출이 반반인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강자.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 이후 기업 부문 매출이 칠십 퍼센트 폭증, 정부 조달도 오십 퍼센트 이상 급성장. 그 결과 주가는 단숨에 백팔십육 달러 선을 돌파하며 일주일 내내 최고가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빅테크 중 아마존만 제외하고 모두 상승. 엔비디아는 일 점 영칠 퍼센트 오르며 이틀 연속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고, 알파벳 이 점 사 퍼센트, 테슬라 이 점 삼 퍼센트, 애플은 미국 투자 규모를 육천억 달러로 확대하며 이번 주에만 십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연준 이사 지명과 대규모 관세 정책에도 시장은 금리 인하 기대감과 관세 영향 제한적 해석으로 화답했습니다. 공포지수 브이아이엑스는 하루 만에 팔 퍼센트 넘게 급락했습니다. 팔란티어의 폭등, 애플의 질주, 나스닥의 최고가. 이번 주 월가는 완벽히 불타올랐습니다.